췌장암은 침묵의 암이라 불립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증상이 뚜렷하지 않아 뒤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안타까운 건 그들 중 상당수가 이미 몸에서 작은 신호를 받고 있었는데 그걸 단순히 나이 탓이겠지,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겼다는 사실입니다. 췌장은 위장 깊숙이 숨어 있어 초기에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전혀 신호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몸은 늘 작은 목소리로 나 힘들다 하고 알려줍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는 오랜 세월 많은 분들을 지켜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작은 불편이라도 반복된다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췌장이 보내는 5가지 주요 경고 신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신호를 알면 누군가는 제때 검진을 받고 더 큰 고통을 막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이 당신이나 가족, 지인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많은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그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삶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위장약을 먹어도 나아지지 않는 통증, 특히 복부와 허리가 함께 아프다면 결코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췌장은 배 속 깊은 곳, 위와 척추 사이에 숨어있는 작은 기관입니다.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고 손으로 만져볼 수도 없어 이상이 생겨도 대부분 초기에 눈치채지 못합니다. 하지만 췌장에 작은 변화가 생기면 생각보다 의외의 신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복부와 허리에 동시에 나타나는 통증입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 통증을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여깁니다. 밭일이나 집안일을 오래 하면 허리가 아픈 건 당연한 거라 생각하고 파스 한 장 붙이고 넘어갑니다. 또 명치나 배가 더부룩하면 위장약을 먹고 하루 이틀 참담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췌장 문제에서 오는 통증은 두 가지가 겹친다는 점입니다. 배가 아픈 동시에 허리까지 뻐근해지거나 앞쪽과 뒤쪽이 동시에 눌린 듯한 통증이 반복된다면 더 이상 단순 통증으로만 볼 수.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경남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아온 70대 초반의 한 어르신은 평생 허리 통증과 함께 지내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전혀 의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밥을 먹고 나면 명치 부분이 돌덩이로 눌린 듯 답답했고 그 통증이 허리 뒤쪽으로 번져갔습니다. 파스를 붙이고 진통제를 먹어도 별 차도가 없었죠. 허리가 원래 약하니 그럴 거야 하며 석 달 가까이 참고 지냈지만 결국 더 심해져 검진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췌장에 염증성 변화가 있다는 걸 조기에 알아차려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췌장이 보내는 통증 신호는 왜 이런 식으로 나타날까요? 췌장은 해부학적으로 위의 뒤쪽, 척추 앞쪽 깊은 곳에 자리합니다. 따라서 췌장에 이상이 생기면 단순히 위 앞쪽이 아니라 신경을 따라 허리 뒤쪽으로 통증이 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단순 위장병이나 허리 근육통으로 오해합니다. 의학 연구에서도 췌장 질환 환자의 상당수가 등으로 퍼지는 복부 통증을 초기 증상으로 경험했다고 보고합니다. 특히 식사 후 증상이 심해지거나 밤에 눕기만 하면 허리가 아파오는 패턴이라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통증이 일시적이지 않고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가끔 허리가 아픈 건 누구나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복부와 허리 통증이 같은 시기에 반복된다면 단순 근육통이나 소화불량으로 넘기기 전에 반드시 몸의 신호를 점검해야 합니다. 저는 이런 경험을 한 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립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억지로 설명하려 하지 마세요. 나이 탓, 피곤 탓이라고 넘기는 순간 가장 중요한 시기를 놓칠 수 있습니다. 췌장암은 조기에 발견하기 어렵지만 작은 이상을 눈여겨보면 미리 알아차릴 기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복부와 허리의 동반 통증이 그 중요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복부와 허리 통증이 동시에 나타난다면 단순한 근육통이나 소화불량이 아닐 수 있다. 특히 명치 부근 통증이 허리로 번지는 양상은 췌장의 이상과 연관될 수 있다. 파스, 위장약, 진통제로 해결되지 않고 반복된다면 반드시 검진을 고려해야 한다. 나이 들면 허리가 아픈 건 당연하다는 자기 위로가 가장 큰 위험이 될 수 있다. 다음은 두 번째 신호, 원인 없는 체중 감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살이 빠진 걸 반갑게 여기기 쉽지만 사실은 몸이 보내는 강력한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살이 빠지면 좋은 것 아니냐고요? 하지만 이유도 없이 빠지는 체중은 몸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체중이 줄어드는 건 많은 분들에게 반가운 변화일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안 해도 살이 빠지네, 보기 좋아졌다라는 말을 듣기도 하지요. 하지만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식사량이 크게 줄지 않았는데도 몇 달 사이 체중이 눈에 띄게 빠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70살 아주머니는 평생 체격이 통통했습니다. 혈압은 조금 있었지만 큰 병은 없었지요. 그런데 반년 사이 5kg이 빠졌습니다. 특별히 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먹는 양도 예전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주변에서는 살 빠지니 건강해 보인다며 오히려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아주머니는 속으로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밥맛은 조금 줄었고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예전보다 더부룩했습니다. 검사 끝에 췌장에 작은 종양이 있다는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초기라 치료와 관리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췌장이 왜 체중과 관련이 있을까요? 췌장은 우리 몸의 소화를 돕는 효소를 만듭니다. 특히 지방을 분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따라서 췌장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음식을 먹어도 영양 흡수가 잘 안 되고 살이 빠지게 됩니다. 또 췌장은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도 분비하는데 이 균형이 무너지면 전신 대사에 큰 영향을 줍니다. 결과적으로 체중이 줄고 피로가 심해지는 겁니다. 연구에 따르면 췌장암 환자의 상당수가 발병 전 원인 모를 체중 감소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물론 모든 체중 감소가 췌장 문제 때문은 아닙니다. 스트레스, 다른 질환, 생활습관 등 여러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먹는 양이나 활동량이 변하지 않았는데도 살이 빠진다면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어르신분들께 특히 중요한 점은 체중 감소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나이 들면 원래 살 빠지는 거지. 요즘 더워서 입맛이 없어서 그래. 이런 식으로 스스로 설명하며 넘기다 보면 중요한 신호를 놓칠 수 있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종종 이런 대화를 나누곤 했습니다. 어르신 요즘 살이 많이 빠지셨네요. 에이, 나이 먹으면 원래 살이 빠지는 거지요. 하지만 검사를 해보면 췌장이나 소화기관에 이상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유 없이 체중이 빠지는 것은 몸이 보내는 강력한 신호다. 췌장 기능이 떨어지면 음식의 영양분이 흡수되지 않아 체중이 줄 수 있다. 살이 빠졌다고 무조건 좋아할 일이 아니다. 특히 시니어에게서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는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이제 세 번째 신호, 음식 소화 불편감, 특히 기름진 음식에 대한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한 위장 문제로만 생각하지만 사실 췌장의 이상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평생 잘 먹던 음식이 갑자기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몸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췌장은 소화 효소를 만드는 기관입니다. 특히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인 리파제를 분비해 고기나 생선, 튀김 같은 음식을 잘 소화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췌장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이런 기름진 음식들이 가장 먼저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부산에 사는 70대 후반의 한 어르신은 평생 고기를 좋아했습니다. 잔칫날이면 누구보다 먼저 고깃집을 찾을 만큼 입맛이 좋았지요. 그런데 몇 해 전부터 고기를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설사까지 이어졌습니다. 처음엔 위장 때문이라고 생각해 위장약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증상은 사라지지 않았고 결국 병원에서 정밀 검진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췌장에 이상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다행히 초기 단계라 치료와 관리로 호전될 수 있었습니다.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왜 기름진 음식이 불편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췌장이 만들어내는 소화효소가 줄어들면 지방이 제대로 분해되지 못합니다. 그 결과 음식이 장 속에서 흡수되지 않고 설사나 변의 변화로 이어집니다. 특히 소화되지 않은 지방은 변을 기름지게 만들거나 화장실에서 쉽게 씻기지 않는 특징을 보이기도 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췌장암 환자 중 상당수가 발병 전부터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복부 불편감, 잦은 설사, 변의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물론 모든 소화불량이 췌장 문제와 직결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특히 특정 음식군에서 불편감이 두드러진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단서일 수 있습니다. 어르신분들은 종종 이런 변화를 단순히 나이 들어 위장이 약해진 탓이라고 넘기곤 합니다. 하지만 평생 잘 먹던 음식이 갑자기 불편해지는 건 단순한 위장 약화와는 다른 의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고기, 튀김, 생선 같은 기름진 음식에서만 불편이 반복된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저는 한 어르신의 말씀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젊었을 땐 삼겹살 3점도 부족했는데 어느 날부턴가 한 점만 먹어도 속이 꽉 막힌 것처럼 답답했어요. 그게 이렇게 큰 문제의 시작일 줄은 몰랐습니다. 이 고백은 많은 어르신분들에게 경각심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췌장은 지방 소화의 핵심적인 기관이다. 췌장 기능이 떨어지면 기름진 음식 소화에 가장 먼저 문제가 생긴다. 반복적인 소화불량, 설사, 변의 변화는 결코 단순한 위장 문제로만 치부해서는 안 된다. 나이 들어 위가 약해져서 그래라는 자기 위로가 중요한 경고음을 묻어버릴 수 있다. 다음은 네 번째 신호, 황달. 피부나 눈의 색 변화, 소변색의 진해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증상은 비교적 눈에 띄지만 피곤함으로 착각하기 쉬운 신호입니다. 얼굴이 노랗게 보이는데 단순히 피곤해서 그렇다고요? 그 순간 몸은 이미 큰 신호를 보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췌장은 간과 담낭, 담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췌장에 이상이 생기면 담즙이 흐르는 길이 막히거나 눌리면서 담즙 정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나타나는 대표적 증상이 바로 황달입니다. 황달은 피부나 눈의 흰자가 노랗게 변하고 소변색이 진해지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변화를 피곤함, 스트레스, 햇볕에 걸려서라고 착각합니다. 특히 어르신 분들은 예전보다 안색이 좀 노래졌다라는 말을 들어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울의 한 직장인 아저씨는 50대 후반까지 별다른 병 없이 살았습니다. 업무가 바빠 늘 피곤했고 그래서 동료들이 너 요즘 얼굴이 많이 누렇게 떴다라고 걱정했을 때도 그냥 과로해서 그런 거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소변색이 콜라처럼 짙어지고 피부 가려움까지 생기면서 결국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 췌장 두부머리 부분에 작은 종양이 담관을 눌러 황달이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되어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황달은 단순히 피부색이 변하는 현상으로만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 배경에는 담즙이 배출되지 못하고 쌓이는 문제가 있습니다. 담즙은 간에서 만들어져 담관을 따라 장으로 흘러 들어가는데 췌장 주변에 이상이 생기면 이 통로가 막히거나 좁아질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빌리루빈이라는 색소가 혈액 속에 쌓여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보이는 겁니다. 연구에 따르면 췌장암 환자의 상당수가 황달을 통해 질환을 처음 인지했다고 합니다. 다른 증상은 애매하고 모호하지만 황달은 겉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 먼저 눈치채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피곤해서 그렇다, 간이 안 좋아서 그렇다 하고 단순하게 생각해 넘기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황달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췌장암이 어느 정도 진행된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조기 발견을 위해서는 황달 자체를 기다리면 안 되고 앞서 말씀드린 통증, 체중 감소, 소화 불편 같은 신호를 먼저 잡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나 황달이 나타났다면 그 순간은 결코 미뤄서는 안 되는 강력한 경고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르신 분들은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내 얼굴은 내가 더 잘 아는데 뭐 그 정도로 대단한 문제는 아니겠지. 하지만 황달은 본인보다 가족이나 친구가 먼저 눈치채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울 속 내 얼굴은 매일 보니 변화를 잘 못 느끼지만 오랜만에 만난 사람이 얼굴이 많이 노랗다고 말한다면 그건 그냥 흘려들어서는 안 됩니다. 황달은 피부와 눈의 흰자가 노랗게 변하고 소변이 짙어지는 현상으로 나타난다. 피곤함이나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착각하기 쉽지만 췌장 이상이 원인일 수 있다. 가족이나 지인이 안색이 노랗다고 말하면 반드시 귀 기울여야 한다. 황달은 결코 가볍지 않은 즉시 점검해야 하는 신호다. 이제 다섯 번째 신호, 갑작스러운 당뇨의 발생 또는 기존 당뇨의 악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당 조절 변화는 췌장 문제와 직접 연결될 수 있습니다. 평생 당뇨 없던 사람이 갑자기 당뇨 진단을 받거나 잘 조절되던 당뇨가 갑자기 악화된다면 그 뒤에는 췌장의 신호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췌장은 소화효소만 만드는 기관이 아닙니다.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과 글루카곤 같은 호르몬도 분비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췌장 기능의 변화가 생기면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것이 바로 혈당 조절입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병을 단순히 생활습관병으로만 생각합니다. 물론 과식, 운동 부족, 가족력 등이 큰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갑작스럽게 당뇨가 발생하거나 오랫동안 안정적이던 수치가 단기간에 급격히 나빠지는 경우 그 이면에 췌장 질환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잘 모릅니다. 대전의 68살 남성 한 분은 평생 건강했습니다. 체격도 보통이었고 음주와 흡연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처음으로 공복 혈당이 크게 올라 당뇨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살이 찌지도 않았는데 왜 당뇨가 생기지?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의사의 권유로 정밀 검사를 진행했는데 췌장에 작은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췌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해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면서 갑작스러운 당뇨가 생긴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 치료와 관리가 가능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평소 당뇨를 꾸준히 관리해 오던 70살 할머니는 오랫동안 혈당 수치가 안정적이었습니다. 식단도 잘 지키고 약도 성실히 복용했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혈당이 갑자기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약을 늘리고 식단을 더 엄격하게 지켜도 조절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검사에서 췌장의 이상이 확인되었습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만드는 공장과 같습니다. 만약 공장에 문제가 생긴다면 제품인 인슐린도 제대로 나오지 않겠지요. 췌장암이나 췌장염 같은 질환은 인슐린 분비를 방해하고 이로 인해 갑작스러운 당뇨 발생이나 기존 당뇨의 악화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연구에서도 췌장암 환자의 상당수가 진단 전에 당뇨가 생기거나 기존 당뇨가 급격히 악화되는 경험을 했다고 보고합니다. 특히 50세 이후 갑작스러운 당뇨는 위험 신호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르신 분들은 종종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어 당뇨 생기는 건 흔한 일 아니냐. 물론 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다른 원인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혈당 수치가 갑자기 변한다는 건 몸이 췌장을 살펴봐 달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해 혈당을 조절하는 핵심 기관이다. 평생 당뇨가 없던 사람에게 갑자기 당뇨가 생겼다면 췌장 이상이 원인일 수 있다. 기존 당뇨 환자가 생활 습관을 지켜도 갑자기 혈당이 악화된다면 역시 점검이 필요하다. 나이 탓이라고 넘기지 말고 변화가 생겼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앞서 5가지 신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신호들이 전하는 의미를 다시 정리하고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희망과 대안을 담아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지 않습니다. 언제나 그 전에 작은 목소리로 도와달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우리는 흔히 건강을 잃은 뒤에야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특히 췌장암 같은 병은 갑자기 찾아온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오랫동안 몸속에서 작은 변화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5가지 신호를 떠올려 보세요. 위장약으로도 낫지 않는 복부와 허리 통증, 먹는 양이 그대로인데도 줄어드는 체중, 기름진 음식만 먹으면 반복되는 소화 불편, 피곤하다고만 생각했던 피부와 눈의 노란빛, 그리고 갑작스러운 당뇨 발생이나 혈당 악화. 이 모든 것은 결코 우연히 생긴 게 아닙니다. 몸은 늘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 바쁘거나 너무 익숙하거나 혹은 너무 무심해서 그 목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어르신들은 종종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원래 여기저기 아픈 거지. 물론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위험한 자기 위로가 숨어 있습니다. 작은 불편을 그냥 노화의 일부라며 넘기는 순간 중요한 신호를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주변에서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그때 그냥 검진을 한번 받아볼 걸. 살이 빠져서 좋아했는데 사실은 병 때문이었어. 뒤늦은 후회는 삶을 되돌릴 수 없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췌장암 환자의 대부분은 초기에 명확한 증상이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혀 신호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통증, 체중 변화, 소화 문제, 황달, 당뇨 같은 모습으로 분명히 나타납니다. 차이는 우리가 그것을 얼마나 빨리 눈치채고 행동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 첫째, 몸의 작은 변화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않는 것. 둘째, 반복되는 증상이 있다면 나이 탓 대신 점검해 보자고 생각하는 것. 몸은 늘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배운 5가지 신호가 우리 삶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은 불편을 무시할지 아니면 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지, 그 선택이 내일을 바꿉니다. 우리는 누구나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습니다. 하지만 삶의 속도는 늘 빠르고 아픈 몸의 신호는 대체로 작고 희미합니다. 그래서 쉽게 놓치고 뒤늦게 깨닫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신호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복부와 허리를 동시에 괴롭히는 설명되지 않는 통증, 특별한 이유 없이 줄어드는 체중, 기름진 음식이 유독 소화되지 않는 불편감, 피곤함으로 착각하기 쉬운 황달, 갑작스러운 당뇨 발생이나 기존 당뇨의 악화. 이 5가지는 췌장이 보내는 대표적인 위험 신호입니다. 물론 모든 경우가 췌장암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공통점은 몸이 분명히 변화를 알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결코 거창한 데서 지켜지지 않습니다. 아침에 물 한 컵, 하루의 짧은 산책, 규칙적인 식사와 검진, 그리고 무엇보다 몸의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태도에서 지켜집니다. 혹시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중 하나라도 마음에 걸리셨다면 부디 그냥 넘기지 마세요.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가 더 오래 더 건강하게 가족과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이와 같은 신호를 겪는 분이 계신다면 이 이야기를 꼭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나누어 주시면 그것이 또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